자, 이번에는 얼라인먼트가 잘못되어서 코스에서 미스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렇게 지금 하얀 선과 까만 이렇게 라인이 있습니다. 항상 몸은 이 하얀 라인에 맞춰야 되고 방, 볼이 가야 될 방향은 까만 라인에 맞아야만 사실은 좋은 얼라인먼트가 되는데요. 사실 아마추어 골퍼들은 이렇게 맞추실 때 이 어깨를, 몸을 볼이 가야 될 이 까만 라인에 맞추셔서 사실 샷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시냐면요. 몸은 오른쪽으로 보고 있게 되고, 몸이 오른쪽으로 보고 있게 되면 골프는 머릿속은 내가 페어웨이 중앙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임팩트 순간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체중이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임팩이 돼야만 강한 파워와 올바른 방향으로 공이 갈 수가 있는데, 사실은 몸은 오른쪽을 보게 되고 생각은 왼쪽에 있으니까 임팩트 되는 순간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볼이 안쪽 이 힐 쪽에 맞으면서 볼이 슬라이스나 또는 손목이 빨리 풀려서 훅 쪽으로 가는 이런 경우가 참 많은데요. 자, 항상 몸은 기차레일과 같이 몸은 내가 목표한 쪽보다도 조금 왼쪽으로 정렬이 되어 있고, 볼이 가야 될 방향은 조금 바깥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올바른 임팩트를 이끌어낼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똑바로 라인대로 이렇게 서게 되면 내 몸은 내 목표보다 왼쪽으로 보고 있게 되죠. 자, 여기서 가볍게 들어서 치시게 되면 올바른 방향으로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